네, 구독자 이벤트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공정성을 기하기 위해서 fortube라는 추첨 프로그램을 이용하고 있고요. 어, 컴퓨터에서 하려고 했는데 컴퓨터에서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핸드폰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아, 또 애기가 <laughs> 아직까지 안 자가지고 늦어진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럼 추첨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? 아이고.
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멋진 이벤트 감사드립니다. 항상 응원할게요. 에이엘에스알유디 칠일이팔 골뱅이 한메일.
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이분께 제가 연락해서 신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앞으로도 또 열심히 네, 노력해서 또 다른 어, 이런 영상 <laughs> 많이 찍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